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주목할 날짜는 바로 시월 십사일입니다.
네.
어쩌면 그냥 평범한 하루 같지만 이 날짜가 한국사와 세계사에서 어, 상당히 중요한 어떤 전환점들을 품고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저희가 받은 자료들을 보면서 이 과거의 순간들이 지금 우리에게 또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를 던져주는지 한번 깊이 파헤쳐 보죠. 시작해 볼까요?
네, 아주 흥미로운 접근입니다. 특정 날짜라는 그 렌즈로 역사의 여러 면을 비교하고 또 연결해 보면요. 그 사건 자체의 의미뿐만 아니라 시대의 어떤 큰 흐름 같은 걸 좀 더 입체적으로 볼 수 있죠.
그렇죠.
특히 한국사랑 세계사의 주요 사건들을 이렇게 나란히 놓고 보면 어떤 공통점, 또 어떤 차이점이 보일지 아, 그걸 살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먼저 한국 근현대사 속 시월 십사일로 가보겠습니다. 천팔백구십사 년인데요.
아, 천팔백구십사 년.
이때가 청일전쟁 중에 황해해전에서 일본이 승리한 직후였어요.
네.
그러면서 일본의 영향력이 점점 커졌고 그 입김 아래서 좀 급진적인 개혁, 그러니까 갑오개혁이 막 추진되던 때였죠.
네네.
근데 동시에 다른 한편에서는 전봉준의 동학농민군이 일본의 침탈, 그리고 정부가 약속을 안 지키는 것에 맞서서 이 차 봉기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외세에 개입하고 민중의 저항이 뭐랄까 정면으로 딱 부딪힐 것 같은 그런 조짐이 보인 날이네요.
바로 그겁니다. 외세의 압력은 커지고 또 아래로부터의 저항 에너지도 막 끓어오르고 이게 같은 날짜에 교차한다는 사실이죠.
아하,
이게 이후에 조선이 주권을 잃어가는 그 과정, 그리고 또 끈질기게 이어질 우리 민족 저항운동의 아주 중요한 분기점이 돼요.
그렇군요.
또 어떻게 보면 그 비극적인 을미사변, 명성황후 시해 사건으로 가는 그 길목이기도 했고요. 참 역사의 아이러니가 느껴지죠.
같은 시월 십사일인데 시대를 훌쩍 건너뛰어서 천구백사십오 년으로 가볼게요. 이때는 해방의 감격이랑 분단의 불안이 막 교차하던 때였죠.
네, 해방 직후.
해방되고 남한을 통치하게 된 미군정, 유에스엠지아이케이라고 하죠. 이 미군정이 행정체계를 만들면서 당시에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세웠던 조직인 조선건국준비위원회, 건준이라고 불렀죠. 여기서 선포한 조선인민공화국을 공식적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음,
해방이 왔는데 왜 바로 통일된 국가로 못 갔을까? 아마 여러분도 좀 의문이 드실 것 같아요.
맞아요. 그 결정이 결국 남북 분단을 현실화하고도 또 냉전 체제 아래서의 대립 구도를 만드는데 아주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아,
미군정의 통치 방식이 국내 정치 세력 간의 그 좌우 이념 대립을 더 심화시켰고요.
결국 삼 년 뒤에 남북의 각각 다른 정부가 들어서는 상황으로 이어지게 된 거죠.
그러니까 해방 공간에서의 그 선택이 이후 수십 년 역사를 좌우한 셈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또 시간이 흘러서 천구백팔십칠 년 시월 십사 일입니다. 이때는 그해 유월 민주항쟁의 열기가 아직 뜨거울 때였어요.
아, 팔십칠 년. 네.
현대자동차나 대우조선 같은 주요 사업장에서는 노동자들의 권리를 요구하는 파업이 계속됐고 거리에서는 시민들이 대통령 직선제 개헌을 외쳤죠.
그렇죠.
시월 이십칠 일에 헌법 개정 국민투표가 예정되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민주화에 대한 열망이 정말 최고조에 달했던 시점입니다.
음, 천팔백구십사 년 동학농민군의 움직임처럼 천구백팔십칠 년 역시 아래로부터의 아주 거센 변화 요구였던 거죠.
네.
근데 결과는 달랐어요. 천팔백구십사 년에는 뭐 외세의 개입 같은 걸로 좌절을 겪었다면 천구백팔십칠 년에는 결국 직선제 개헌이라는 정치적인 성과를 만들어냈거든요.
아, 맞아요.
같은 저항의 모습이라도 그 시대적인 조건이나 동력이 결과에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드는지 이걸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국에서 이렇게 격동의 역사가 펼쳐지던 시월 십사 일, 다른 곳에서는 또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이번엔 시간을 아주 멀리, 저 멀리 거슬러 올라가 보죠.
좋습니다. 천육십육 년 시월 십사 일 영국 역사에서 아마 가장 유명한 전투 중 하나일 텐데요. 헤이스팅스 전투가 있었습니다.
헤이스팅스 전투?
네. 노르망디 공작 윌리엄이 잉글랜드의 해럴드 이 세 군대를 격파하고 왕위에 오른 날이죠. 이 노르망 정복이 잉글랜드의 언어, 문화, 정치 구조를 완전히 바꿔놨고요. 유럽 대륙과의 관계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쳤습니다.
와, 전투 하나가 나라의 정체성을 바꾼 거네요.
그렇죠. 정말 결정적인 사건이었죠.
다시 현대로 좀 와서 천구백사십칠 년 시월 십사 일에는 척 예거라는 미 공군 조종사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로켓 비행기 엑스 원을 타고 인류 최초로 소리의 속도를 돌파했습니다.
네, 마하 일.
네, 마하 일이라고 하죠. 와, 정말 기술적인 한계를 넘어서는 엄청 짜릿한 순간이었을 것 같아요.
항공기술의 새로운 시대를 연 아주 상징적인 사건이죠. 이 성공이 나중에 냉전 시대의 우주 경쟁의 어떤 밑거름이 되기도 했고요.
음,
근데 참 묘한 게 바로 같은 날 한반도에서는 분단 구조가 점점 굳어지고 있었다는 점을 생각하면 뭐랄까 대비가 되죠?
그러네요. 한쪽에서는 기술의 장벽을 넘어서고 다른 한쪽에서는 정치적인 장벽이 세워지고 있었던 거군요.
네, 그런 셈이죠.
그리고 천구백육십사 년 시월 십사 일에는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목사님이 노벨 평화상을 수상했습니다.
아, 킹 목사?
네, 미국의 흑인 민권 운동을 비폭력 저항으로 이끈 그 공로를 세계가 인정한 거죠.
맞습니다. 킹 목사의 수상은 인종차별 철폐나 비폭력 저항이라는 가치가 특정 국가나 인종을 넘어서는 보편적인 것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중요한 계기였어요.
네.
이건 또 억압에 맞서서 인간의 존엄과 권리를 위해 싸웠던 한국의 민주화 운동과도 뭔가 깊은 울림을 공유하는 지점이 있습니다.
시대를 초월하는 메시지죠.
이렇게 쭉 짚어보니까 시월 십사일 하루에 정말 다양한 역사의 장면들이 막 압축되어 있네요. 동학농민군의 봉기 준비부터 노르만 왕조의 시작, 저 하늘의 장벽을 깬 초음속 비행, 그리고 민주화와 인권운동의 열기까지
네, 정말 그렇죠.
이 모든 다른 시간, 다른 공간의 이야기들이 시월 십사일이라는 이 날짜 아래 함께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이 새삼 놀랍습니다. 이 교차점들이 우리에게 뭘 말해주는 걸까요?
글쎄요, 이렇게 특정 날짜를 통해 역사를 보니까 국가의 운명을 가르는 어떤 정치적인 격변, 또 체제에 맞서 민중의 저항, 인간 능력의 한계를 넓혀가는 기술의 진보, 그리고 더 나은 세상을 위한 인권투쟁 같은 것들, 이런 인류 역사의 핵심적인 테마들이 서로 다른 시공간에서 반복되고 또 연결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연결.
네, 여기서 한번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과거의 시월 십사일이 이렇게 중요한 전환점이었다면 우리가 살고 있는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에도 미래 역사가들이 돌아볼 만한 그런 중요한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진 않을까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쩌면 여러분 주변의 아주 일상적인 사건들 속에 실은 거대한 변화의 씨앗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